현실판 더글로리라고 불리며 학교 폭력을 고발한 표예림 씨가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십 일 낮 열두 시 오십칠 분쯤 한 여성이 물에 빠졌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신고를 받고 현장으로 출동한 소방대원들은 대대적인 수색에 나섰고 최초 신고 세 시간 이십여 분 뒤인 오후 네 시 이십 분쯤 투신한 여성을 발견하여 병원에 옮겨졌으나 이미 사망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여성의 신원을 확인한 경찰과 소방 측은 해당 여성이 표예림 씨인 것으로 확인하였으며 구조 후 병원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표예림 씨의 신원이 확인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표예림 씨는 유튜브를 통해 극단적 선택을 암시하는 동영상을 올렸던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해당 동영상의 내용에는 본인이 당한 학교폭력을 부정하고 비난하는 사람들로 인해 많이 괴로워하고 있으며 자신의 목숨으로 진실을 밝히겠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어 경찰은 표예림 씨 지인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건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표예림 씨는 지난 삼월 한 방송을 통해 자신이 학창시절 십이 년 동안 학교폭력을 당했다고 폭로하였습니다. 또 학교폭력 공소시효와 사실적시 명예훼손 등 현재의 법 조항이 가해자들에게 유리하게 적용된다며 이러한 법 조항을 폐지해달라 국민청원에 민원을 넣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가해자로 지목된 이들은 명예훼손과 정보통신망법 조항을 근거로 자신들의 실명과 관련 영상을 삭제하고 사과의 글을 게재한 뒤 사과문을 우편으로 통지하라고 요구하는 내용 증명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요구에 표예림 씨는 신상공개 영상은 내가 올린 게 아니며 내가 삭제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렇기에 왜 내가 사과문을 제시하고 사과문을 우편으로 발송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이후 표예림 씨에게 가해자 A씨에게 전화 연락이 왔으며 다 지난 일이다. 잘 기억이 나질 않는다. 자신도 어렸다. 라며 진심 어린 사과가 아닌 나몰라라식의 주장에 다시 한번 표예림 씨는 많이 힘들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표예림 씨는 이번 투신 이전에도 자신이 운영하는 미용실에서 한 차례 자살 시도를 한 적이 있었으며 그 이후에도 가해자들의 인정하지 않는 모습과 자신의 말을 믿지 않고 비난하는 몇몇 여론에 많이 힘들어한 것으로 알려져 많은 사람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제이비에스였습니다.